아, 어디 보자. 뭘 사야 하나? 빼빼로를 사러 왔나? 이걸 한번 가져가 보게. 빼빼로?
자기야, 짜잔! 안녕하세요. 고품격 리뷰 호모리뷰의 리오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프롤로그와 인트로를 거쳐 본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혹시 자신이 프롤로그와 인트로를 보지 않았다, 당장 정지하고 다시 가서 보고 오세요.
Please.
자, 저희 컨텐츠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소개하는 리뷰와 에모 극장이라고 있어요. 되게 에모한 그런 극장이 있습니다. 좀 저질이긴 한데 웃기긴 해요. 에모 극장 일부 보셨어요? 네, 관모 씨가 뭐 싸대기 맞는 신 있죠? 통쾌하지 않았습니까? 이 부 극장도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계속 또 이렇게 진행해서 보세요. 재밌습니다. 호모리뷰에서 첫 번째로 리뷰할 아이템은 무엇이냐? 자, 이번 주말이 벌써 빼빼로데이예요. 아마 그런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아, 이번에도 똑같은 거 사긴 그렇고, 그렇다고 내가 만들자니 손재주도 없고 뭐 이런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핸드메이드 빼빼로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빼빼로라는 과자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롯데제과에서 만들어냅니다. 영남지방의 한 중학교의 여중생들이 서로 야, 너 이거 먹고 날씬해져라 서로 주고받는 어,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롯데제과에서 아, 이거 마케팅하면은 잘 먹히겠다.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십일 분 십일 초에 먹으면은 누구도 날씬해질 수 있다, 이런 멍멍이 소리를 하면서 이제 마케팅이 시작이 됐는데 이게 먹혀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빼빼로데이가 시작이 됩니다. 벌써 스물두 살이 됐어요. 빼빼로데이가 이십이 주년째입니다. 자, 우선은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죠? 저라면 이거 받으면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니까 딱 사진 찍어가지고 딱 인스타 갬성 올리고 싶을 것 같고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자친구 뭐 사줄까 고민하시는 남자분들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아무리 말하는 것보다 음, 또 이게 전문가가 말하는 게 더 진실성이 있고 더 와닿는 게 있으니까 만드신 이분을 저희가 섭외를 했습니다. 이분은 제가 볼 땐 그 영남 지방의 그 여중생이 아닐까. 자, 한번 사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빼빼로만 먹고 자란 <laughs> 빼빼로 장인입니다.
어, 여기 수제 빼빼로를 직접 만드셨는데, 네.
반죽을 이제 매장에서 직접 해서
아, 아, 뭐 막 이 나무 과자 나무래 스틱을 따로 산 게 아니라 직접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네, 스틱 자체를 네, 네, 좋은 재료들로 이제 <laughs> 반죽을 직접 해서 초콜릿에 코팅해서 예쁘게 데코를 한 제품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 맛도 있고 버터를 사용하고 일반 제품들은 네, 버터보다 가공 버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수제 쿠키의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보존제나 첨가물 이런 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아요.
어, 기모띠. <laughs> 음, 네, 네. 음, 아, 이거 건강에 좋은 거예요? 어, 버터. 음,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이게 스누피랑 그 미키마우스 모양이 있는데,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캐릭터이세요?
네. 음, 네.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이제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팔아야 되니까.
네. 음, 아, 많이 팔기 위해서?
<laughs> 네, 이제 요즘 약간 대세라서
아, 몇 개나 파셨어요?
솔찬히 팔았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와우. 어, 그러면 이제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또 사장님이 또 이렇게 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어우, 제가 설명한 것보다 백만 배 낫네요. 근데 남자친구가 있대요. 음, 십일월 십일일이 많은 분들이 빼빼로데이로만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사실 십일월 십일일이 농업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아주 잠깐이라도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소중함을 느껴보는 것도 되게 좋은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고품격 리뷰, 호모 리뷰의 첫 번째 리뷰였던 빼빼로데이 편. 네, 이걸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어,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컨텐츠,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관모 씨가 이 부 준비되어 있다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푸시 좀 해달라니까 꼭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장난해? 어, 잘 안 됐나 보구만. 그렇다면 이, 요건 어떤가? 안 되기만 해. 죽어 그냥. 자기야, 그럼. 음. <laughs> 박사님. 내 그럴 줄 알았네. 진짜 빼빼로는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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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